ENS를 놓쳤나요? 그 비싼 ENS 도메인을 감당할 수 있나요? ENS는 이제 과거입니다. UCPI가 미래입니다. 통합 암호화 결제, 아이덴티티, UCPI. 소개 길고 복잡한 지갑 주소는 이제 안녕! 송금 실수는 더 이상 없습니다. 독점이 아닌 모든 사람을 위한 시스템. 왜 UCPI가 미래인가? 여섯 개 블록체인에서 사용 가능. 더 넓은 커뮤니티를 위한 확장성. 리버스 리졸버 기술. 당신의 지갑 주소. 원드리굴 UCP, UCP. 그리고 당신의 지갑 주소. 진화하는 아이덴티티. 언제든지 결제 아이덴티티를 변경하여 디지털 페르소나에 맞출 수 있습니다. UCPI는 단순한 도메인이 아닙니다. 아이덴티티 혁명입니다. 더 스마트하고 더 안전하며 암호화 결제의 미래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. 월렛 메신저, 곧 출시. 채팅과 결제를 한 번에. 공정한 출시. 누구나 합리적인 가격으로 프리미엄 네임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단순한 이름이 아니라 당신의 소셜, 금융, 탈중앙화, 아이덴티티입니다. ENS는 하나의 트렌드였을 뿐 UCPI가 진짜 혁신입니다. 놓치지 마세요. 지금 UCPI 아이덴티티를 확보하세요. UCP 혁명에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.